쓸모없는 선수, 맥류 팬, 실점 허용한 주장에게 분노. 해리 맥과이어가 실점 장면에 대해 많은 비판을 받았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24일 오전 5시 스페인 마드리드의 왕다 메트로 폴리타노에서 열린 2021-22시즌 유럽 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 16강 1차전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와의 경기에서 1-1로 비겼다. 맨유는 4-2-3-1포메이션으로 나왔다. 최전방에 크리스티아누 호날두가 출전했다. 이선에서 제이든 산초, 브루노 페르난데스, 마커스 레시포드가 지원 사격에 나섰다. 3선 미드필더로 폴 포그바와 프레드가 호흡을 맞췄다. 백포 라인은 루크쇼, 해리 맥과이어, 라파엘 바란, 린델뢰프로 구성했고 골문은 다비드 데 헤아가 지켰다. 맨유는 전반 7분 만에 실점하면서 계획이 꼬였다. 해남 로지가 올린 얼리 크로스를 주앙 펠릭스가 멋진 헤더로 연결했다. 공은 대헤아 골키퍼가 손을 쓸수 없는 곳으로 향했다. 골대를 맞고 들어가며 아틀레티코가 앞서나갔다. 영국 매체 데일리스타는 매과이어는 펠릭스의 선제골 장면에서 쓸모없는 모습을 보여 맨유 팬들에게 비판받았다라며 매과이어는 최근 몇주 동안 실수를 하기 쉬운 경기력으로 팬들에게 심한 비판을 받고 있다라고 전했다. 데일리스타는 맨유 팬들이 소셜미디어를 통해 비판한 내용을 전했다. 그들은 맨유의 주장 6.4피트의 전자레인지만, 한 크기의 머리를 가진 해리 맥과이어는 5.9피트인 펠릭스가 헤딩골을 넣는 것을 막을 수 없다. 8천만 파운드. 맥과이어만이 펠릭스를 공중에서 앤디 캐롤처럼 보이게 만들 수 있다. 맥과이어의 페어플레이. 그는 펠릭스의 헤더를 잘볼수 있는 좋은 위치에 있었다. 맥과이어는 쓸모가 없다라는 등의 반응을 보였다. 한편, 맨유는 레시포드를 대신해 교체 투입됐던 앤서니 엘랑가가 후반 35분 동점골을 넣었다. 전반과 후반에 각각 한 번씩 골 때의 행운이 따라준 맨유는 아틀레티코 원정에서 무승부를 기록했다. 두 팀의 2차전 경기는 3월 16일에 열릴 예정이다. 와헤리 맥와이어. 사진 AFPBB 뉴스 마이데일리. 무단전재 엔제백포 금지.